그 통일 속에서 느끼게 되니까 그 개별성이 더 세져 버리는 거예요. 이제. 달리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도의 경지에 좀 올랐다 이 말입니다. 이제. 그 도의 경지에 못 오르지 못하고 막 뭐 돈 몇 푼 갖고 싸우고 막 집도 꼬고 삼는 걸 보잖아요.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 개별성이 수가 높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저 사람의 개별성이 아주 폭이 좁고 별 볼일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나는 도를 닦고 나면 나의 개별성이 오히려 엄청나게 커질 수가 있어요. 달리 말하면 더 강력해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지금 지경에 있다는 말입니다. 개별적인 의식이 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불변자와 다시 분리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에 보면 향유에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뭔가 하니까 딱 정확하게 한 건 아니지만, 예, 의식은 욕망이고 노동이고 향유이었던 것이다. 의식으로서 원하고 있었고 행위하고 누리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향유, 예, 향유가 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니까 이 순수한 보편자와의 통일, 그걸 누리는 것도 느끼는 것도 향유거든요. 사실은 또 다른 차원의 향유다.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요. 전에 예를 들어 기억날 겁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그러한 불변자와의 통일 상태를 누릴 수 있는 개별적인 주체가 결국 문제인 겁니다. 내가 보편자와 하나가 됐다. 하나가 됐는데 하나가 되는 순간 내가 없어져 버렸다. 예. 이래 되면 하나가 됐다는 것조차도 알 수가 없어. 아예 없어져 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불교 이야기하면서 무악 하는 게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를 갖다 했잖아요. 무악, 나는 없다. 그럼 없다라고 하는 걸 누가 느끼는데 결국은. 아가 없는데 무아를 어떻게 느끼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꾸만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달았다 하더라도 깨달음에서 오는 그 기쁨과 그 어떤 수준 높음 혹은 또는 그 모든 욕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벗어나는 상태, 그걸 갖다가 어떤 느끼고 누리는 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주체가 있어야 되거든요. 요걸 갖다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 주체가 더 무서운 주체다 이 말이에요. 더 강렬한 주체고. 지금 무섭다는 이야기는 조금 뭐합니다만. 자, 어디까지나 의식으로서. 그래서 헤겔은 어디까지나 의식으로서 아무리 통일, 뭐 불변자와 통일됐다는 느낌이 온다 할지라도, 감사함을 통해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어디까지나 의식으로서 의식은 원하고 있었고 행위하고 있었고 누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욕망의 주체이자 노동의 주체이자 향유의 주체라는 사실은 개별적인 의식을 끝내 그 개별성에 묶어두는 역할을 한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감사함입니다. 감사한다는 것 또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데에는 감사해야 할 대상이 감사하는 내 자신을 포섭해버린다는 느낌을 수반합니다.
온 존재에 대해서 내가 이 보편자에 대해서 불변자에 대해서 내가 은총을 나에게 막 베풀어주고 내가 감사해야 된다. 감사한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 감사해야 되는 저놈이 나의, 내가 감사한다고 말할 감, 감사합니다 하면서 할 때 저쪽 저쪽 감사함을 받는 저쪽 저놈이 나를 갖다가 포섭해 버리는 것 같다 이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어지간해 가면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의례적으로는 잘하지만 아주 깊이 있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왜? 그 말 하는 순간 상대에게 내가 포섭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 말 잘 못한다 이거예요. 진심으로. 항상 자기의 전인격적인 부분을 딱 이쪽에 놔두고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내 자신의 주체성을 상당 정도 포기한다는 느낌이 나타납니다. 포섭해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개별적인 의식으로서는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사태를 무조건 기꺼이 받아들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고 보면 감사하면 이중배리에 이중적이면서 모순된 어떤 그런 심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고 말할 때에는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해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하는 순간 내 자신의 주체성이 망실되는, 망실되는 것 같기에 결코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말하자면 의식이 은총에 감사한다는 것은 보편자의, 뭐, 보편자가 내리는 은총이죠. 감사한다는 건 자신이 본질상 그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결정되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자신이 감사할 수밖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개별적인 의식으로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기분 나쁜 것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괜히 이제 지나갈 때 붙입니다. 함부로 이제 남이, 이건 우리끼리 이야기입니다. 함부로 남이 자신에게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느 누구에게도 어느 무엇에게도 자신이 감사해야 할 근본적인 이유가 애초 성립할 수, 애초부터 성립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즉 존재 자체에서부터 감사해야 할, 감사해야 할 이유란 없는 법이고 표층에서 현실 생활에서만 감사하다고 여길 뿐이라고, 뿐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누구나. 그렇기 때문에 남을 함부로 감사하도록 만들면 안 된다 이겁니다. 남이 자신의 존재에서부터, 남이 나에게 자신의 존재에서부터 감사하다고 여기에 만드는 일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된다 이겁니다. 예컨대 왜곡된 현실로 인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나를 죽음에서부터 구해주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가능한 그런 상황이 안 일어났으면 전쟁이라든지 궁핍이라든지 결정적인 뭐 극단적인 궁핍이라든지 아주 안 좋은 어떤 무슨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안 일어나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면 누군가 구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구해준 사람한테 구해, 구해줌을, 구함을 받은 사람은 평생도록 잘못하면 예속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입니다. 상당히 감사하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상황에서 나를 죽음에서부터 구해준 다른 사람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지 못한 자는 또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감사함이 곧 다른 사람과 나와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간의 인격적인 관계 모두를 영구히 결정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감사함의 윤리에 대해서 좀 조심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 막, 뭐 보면 막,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일본 아들 보고 뭐, 특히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구십 도 막 하면서 저번에 어쩌다 일본 이야기가 아니고 일본에 놀러 갔는데 술집에 술을 먹었어요. 이 층, 이 층에 있는 술집이에요. 술 다 먹고, 술 다 먹고 나오니까요. 이 층에서 내려와가지고 길에 나와가지고 저쪽에서 계속 인사하고 있어요. 우리는 가고 있는데. 와, 섬뜩한 거 있죠. 다시 감사를 그렇게까지 할 것도 아닌데 그렇게 하니까 섬뜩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이런 어떤 것들이. 자, 아무튼 요 각설하고 다시 돌아갑니다. 더군다나 감사하는 나와 개별적인 의식입니다. 이 개별적인 의식은 감사하고 감사를 받는 저 대상 순수한 보편자 존재 자체 대상 사이에 불균등이 개입해 있을 것 같을 때에는 이러한 이중 배려적인 심사가 더 크게 작동할 것 같습니다. 저쪽이 나에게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얘기했죠. 표면적으로 그저 조금만 떼어주는 것 같은데 나 자신은 진심을 다해 내 자신의 모두를 내어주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은 불균등한 것이죠. 이러한 불균등이 파괴되면 이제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개별적인 의식은 이제 존재론적인 은총을 베푸는 저 형태를 갖춘 불변자가 표면적으로만 자신을 내어준다는 데 대해 자기 나름의 주체성을 내세워 맞서게 된다. 자, 이 말은 뭔 말인가 하니까 내가 순수한 보편자인 불변자와 이 존재 전체와 하나가 된다 칠 적에 완전히 내가 그냥 빨려 들어가고 녹아버리는 느낌이 든다 이겁니다. 그렇게 하면 기분 나쁘다 이겁니다. 녹아버리면서 내가 이 존재 전체를, 전체와, 전체와 진짜 일대일 대응으로 하나라, 딱 하나, 하나라면 할만하지요. 그럼 내가 존재 자체가 돼버리는 거니까요. 바로 신이 되는 거니까. 말하자면. 그게 아니고 나는 부분, 어차피 부분이고, 부분이요. 나에게 내가 노동이다, 향유다 뭐 할 적에 나에게 막 좀 막 나에게 허용해 준 것들, 존재가 나에게 허용해 준 것. 이거는 그야말로 존재의 부분에 불과하고 조금 떼준 거예요. 지금 헤겔이 뭐냐면 표면만 떼줬다 이겁니다. 표면에서만 떼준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나는 아, 무한 감사해야 된다. 이거 안 되겠다 이겁니다. 그런 그래서 여러분들 뭐 교회 가가지고 하나님한테 막 전적으로 막 감사하다, 뭐 하나님 은총으로 찬양하고 내 존재 전체를 다 바칩니다 하고 이런 건 순 거짓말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는 건 불가능한 겁니다. 말하자면 근본적으로. 그렇지만 교회에서 그걸 요구해요. 기독교의 논리는 그걸 요구합니다. 네 자신을 죽여야 된다. 모든 종교의 대부분 그렇죠. 자기를 죽여야 된다. 그런데 그 죽인다는 게 사실 근본적으로 잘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대목을 보면. 근본적으로 안 되니까 그렇게 해라 자꾸 명령을 내리죠. 왜? 되는 걸 명령 내리면요, 되는 거에서 힘을 얻어요. 아, 나도 하니까 되네. 이러니까 뭐, 그 하나님의 계명이 별거 아닌 것 같거든요. 하나님이 안, 인간이 할 수 없는 걸 요구를 해야 아무리 하려도 안 되니까, 아무리 나를 버리려고 해도 안 되니까 더욱더 내가 악한 놈이 되는 거예요. 더욱더 죄인인 거예요. 그 할 수 없이 더욱더 하나님한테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시킨 대로 내가 다 할 수 있어. 다 해버렸어. 다 해버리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동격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에게 할 수 없는 것을 내린다는 거예요. 원수를 네 몸처럼 사랑하라. 안 돼. 그 기독교에서 그 원죄, 그 죄, 죄론이 겁나요. 그거. 원수를 네 몸처럼 사랑하라 했어요. 그게 할 수 있는 놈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인간은 다 타고난 죄인이야. 원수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하는 건 왜냐? 원죄를 타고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원래. 그 말이 뭡니까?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신은 그럴 수 있겠죠. 신은 원수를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다. 그게 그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 보여준다. 누굽니까? 그게 예수라는 거죠. 겁납니다. 그게 구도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런 걸 생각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봅니다. 백이십팔 꼭대기. 그래서 이 개별적인 의식은 이제 존재론적인 은총을 베푸는 저 형태를 갖춘 불변자가 표면적으로만 자신을 내어준다는 데 대해 자기 나름의 주체성을 내세워 맞서게 됩니다. 은총에 대해 감사하는 것도 어디까지나 자기 자신이 중심되어 감사한다고, 감사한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개별적인 의식은 감사하면서도, 그래서 자신을 본질적으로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여기면서도 결국 오히려 자기 자신의 개별성의 극의, 극에 새롭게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실 자신을 본질적으로 포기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감사한다. 은총에 감사한다 할 때 나를 포기해야 될 것 같잖아요. 포기 안 되는 겁니다. 감사할 때도 내가 감사하는 게지 뭐 당신이 그러냐 이래 되는 거예요. 욕망과 노동과 향유의 개별적 주체성으로부터 감사의 개별적 주체성으로 넘어오긴 했으나, 그래서 아울러 욕망과 노동과 향유의 활동에서 맞아들이게 되는 개별적인 대상들로부터 신성한 세계로서의 현실 전체를 대상으로 삼아 그 은총을 염두에 두게 되었으나, 그로 인해 자신의 개별성의 극이 더욱 포괄적인 극으로 날카롭게 벼려진 셈이고, 더 날카롭게 그려진 것입니다. 이에 개별적인 의식은 오히려 더욱 강력하게 자신으로 복귀했다고 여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에 다시 어쩌면 불변자와 대립하는 더욱더 큰 분열이 야기된다. 그래서 헤겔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 보시고.